자, 8번 문제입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죠. 이게 합인데, 요거를 일반항으로 저희가 만들게요. 자, 1, 2, 요 숫자만 바뀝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나중에 쭉 가면 이렇게 되겠죠. 4 곱하기 n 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부터 10까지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자, 얘가 일반항입니다. 4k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요거 계산하라는 거죠. 자, 요거 합차로 바꾸면 4k. 자, 4가 2의 제곱이니까 2k 마이너스 1, 2k 플러스 1이 되죠. 자, 부분분수꼴로 바꿔주시면, 자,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빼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모 2는 앞으로 빼버릴게요. 남은 식이 2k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부분분수꼴로 바꿔주시면, 자, 이제 1부터 넣겠습니다. 2분의 1이 있고, 자, 1을 넣게 되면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2를 넣으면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가자. 자, 마지막에 10을 집어넣게 되면 19분의 1 마이너스 10을 집어넣게 되면 21분의 1. 자, 앞뒤로 없어지네요. 그러면 처음에 게 남고 끝에 게 남아요. 자, 1에서 21분의 1을 빼면 21분의 20이 됩니다. 그죠? 자, 여기다가 2분의 1을 곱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최종적으로 21분의 10이 답이 됩니다.